가성비 갑 버뮤다 보풀 제거기와 온수야 샤워기 큐빅스 TV의 리뷰 영상입니다. 5위입니다. 보풀 제거는 이제 걱정 끝. 버뮤다 C타입 무선 니트 보풀 제거기가 놀라운 할인으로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부드러운 니트부터 섬유 옷감까지 깨끗하게 관리하세요. 51% 할인은 정말 놓칠 수 없는 기회입니다. 4위입니다. 따뜻한 물이 콸콸 HV78, HV88용 온수야 샤워기 세트로 주방, 욕실 어디든 편리하게 18,100원으로 온수 샤워를 즐기세요. 샤워헤드, 호스, 부속품까지 완벽 구성. 3위입니다. 선명한 화질의 큐빅스 LED TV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FHD 해상도의 56cm, 22인치, 화면, 스탠드와 벽걸이 모두 가능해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시원함을 책임지는 시프이컴 무소음 스마트 선풍기가 놀라운 혜택과 함께 찾아왔어요. BLDC 모터와 발터치 기능으로 편리함은 물론 무선으로 공간 제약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 38% 할인된 가격으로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 1위입니다. ASUS PRIME H610M-K D4 메인보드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28% 할인가로 뛰어난 성능을 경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래픽카드와 호환되어 더욱 쾌적.